지금 대한민국의 방공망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중국과 북한이 새로운 드론을 도입하며 우리 대한민국의 방공망을 위협하고 있는 것인데요. 중국은 주변 국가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드론으로 타국 영공을 침범하며 아나무인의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북한은 이란산 드론과 기술을 확보하며 미사일과 자폭 드론을 혼합하여 대한민국의 방공망을 공격하려는 터무니없는 만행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심각한 이유는 현재 북한이 이란에게 미사일 기술을 제공하는 대가로 드론 기술을 전수받아 한국을 노리는 드론을 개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통해 드론이 현대전장에서 새로운 전력으로 각광을 받기 시작하자 우리 주변의 적성국들도 드론을 이용한 새로운 도발 전략을 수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적성국들이 드론을 이용해 대한민국의 방공망을 뒤흔들려는 모습을 보이자 많은 국민들이 분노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또 이와 함께 대한민국도 최신 기술을 적용한 드론 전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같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우리 군당국도 가만히 있지만은 않았습니다. 올해로 8회를 맞이하는 드론쇼 코리아에서 다양한 공격용 드론들이 그 모습을 선보이며 대한민국의 미래 전장을 책임지겠다는 포부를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의 드론 왕자를 노리고 있는 풍산은 소분대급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전투드론과 대대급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투드론 등을 선보이며 대한민국의 전투드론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약 중국과 북한이 드론으로 무력 도발을 감행한다면 대한민국의 전투드론들이 대대적인 반격을 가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수준이 향상된 기체들이 소개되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미래전장의 전략무기로 부상하게 될 대한민국의 드론 전력과 새롭게 개발되고 있는 전투드론들의 현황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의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꺼리튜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불과 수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에서 드론의 중요성을 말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발발하면서 드론은 전장의 흐름을 바꿀 무기체계로 각광받게 됐습니다. 그럼 대한민국의 드론 개발 현황은 어떠할까요? 먼저 K-프레데터 사업과 바이퍼 워리어 사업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할 텐데요. 한국이 공격 드론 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급부상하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통합된 ICT 기술과 첨단 전자전 능력을 이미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대한민국은 정보통신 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인 리더입니다. 이러한 강점은 드론 기술에 직접적으로 적용되어 고도의 네트워킹, 실시간 데이터 처리 및 통신 기능을 통합하는 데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는 드론이 복잡한 작전 환경에서도 높은 수준의 자율성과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게 만들기 때문인데요. 뿐만 아니라 한국은 전자전 분야에서도 상당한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드론 기술의 전자전 능력을 통합함으로써 한국은 적의 방공 시스템을 교란하고 적의 통신을 방해하는 등의 전략적 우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자전 능력은 특히 적대적인 전자환경에서 작전을 수행할 때 드론의 생존성과 효과를 대폭 강화합니다. 또한 대한민국은 2024 드론쇼 코리아를 통해 다양한 드론의 개발 기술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보여주며 차세대 전투 드론의 보유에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전투 드론을 도입시킬 수 있는 능력을 전 세계에 보여줌으로써 우리의 능력이 어느 정도에 위치해 있는지 세계 방산시장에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방부에서는 체계적인 운용인력 양성과 드론의 전략적 운용을 위한 목적으로 새로운 부대를 편성하였습니다. 바로 지상작전사령부 예하의 드론봇 전투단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2018년부터 드론봇 전투단을 창설하여 미래전장의 게임 체인저 역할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드론봇 전투단은 보다 전문적이고 효율적인 미래전 수행을 위하여 정찰 드론, 무장 드론, 전자전 드론 등 다양한 드론 전력을 운용할 예정입니다. 초기 드론은 관측과 촬영 등의 비군 사용 목적으로 운용되었는데 기술의 발전과 함께 현재는 군에서 효율적인 전투수단으로 많이 운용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전투를 목적으로 하는 공격용 드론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되는데 첫 번째는 미사일이나 폭탄을 탑재하여 공격기로 운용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폭약을 탑재한 상태로 목표물과 함께 폭파하는 자폭 공격 방식으로 운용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공격기 드론으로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활약한 튀르키예의 바이락타르 TB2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TB2를 이용해서 러시아군의 진격을 둔화시키는데 많은 성과를 거두며 드론이 전장의 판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는데요. 공격기 타입의 드론 분야에서 가장 선두에 서 있는 국가는 역시 세계 최강의 미국입니다. 그 유명한 MQ-9 리퍼가 바로 대표적이라 할 수 있는데요. MQ-9 리퍼는 이란의 솔레이마니를 제거하며 군용 드론이 군사작전에서 얼마나 유용한지를 입증했고 이외에도 중국의 베이런과 이스라엘의 하론TP 등의 공격기가 있습니다. 반면에 자폭용 드론으로 유명한 기체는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해준 스위치블레이드가 있습니다. 스위치블레이드 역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혁혁한 전공을 올리며 세계 각국에서 드론이 현대전장에서 중요한 전력으로 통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자폭용 드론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유하고 있는 한 나라가 부상하고 있는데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1990년대부터 이미 자폭 드론 IAI 하피를 실전 배치했고 대한민국도 120기 정도를 구매하기도 하였습니다. 하피는 32kg 탄두를 내재하고 500km를 비행해 적표적을 파괴할 수 있는 자폭용 드론입니다. 현재는 하피의 개량판인 하롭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하롭은 사정거리가 1000km로 하피 대비 2배로 증가하였으며 원격 조종이 가능토록 설계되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도 하롭으로 업그레이드해 사용 중입니다. 그 밖에 중국도 C901이라는 자폭 드론을 운용하고 있고 48발을 한방에 뿌려버리는 영상으로 군사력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군사력이 강한 국가들은 전투 드론에 천문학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경우엔 이스라엘의 하로베에는 마땅한 공격용 드론이 없습니다. 대부분은 정찰용 무인기로 전투용 드론의 개발과 실전 배치가 시급한 상태라 할 수 있는데요. 다만 차기 군단급 정찰용 무인항공기가 공격용으로 전환이 가능하여 공격용 드론에 대한 수요를 일부 충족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현재 마무리 단계인 대한민국의 무인항공기는 미 육군의 MQ-1의 성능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MQ-1은 300kg의 무장을 탑재하고 400km의 반경에 18시간 이상을 비행할 수 있으며 헬파이어 미사일 최대 6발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양산될 UAV2가 MQ-1의 성능을 목표로 따라간다면 대한민국도 자체 공격 드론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반면 북한의 경우는 작년 전승절에서 미 공군의 RQ-4 글로벌호크를 닮은 샛별 사형과 MQ-9 리퍼와 닮은 샛별구형 총무인기 두 종류를 선보인 바 있습니다. 심지어 샛별구형은 동체와 날개 아래 무장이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다만 북한의 레이더와 광학 등 기술력이 이를 따라갈지는 미지수이지만 북한과 인접한 한국으로서는 성능이 떨어져도 다수의 공격 드론이 몰려온다는 상당한 위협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2024년 기준으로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아산정책연구원 양융연구위원에 따르면 샛별 사형이 전자광학 2호와 적외선 IR 기능은 있지만 핵심 장비인 사레이더 여부는 확인하기 어렵다면서도 외양만 따라한 수준이면 실제 작동이 어렵다고 밝혔는데요. 반면 우리 대한민국의 기술 고도화는 날이 갈수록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번 2024 드론쇼 코리아에서 새로운 드론들을 선보이며 북한의 공격용 드론 체계를 압도하는 실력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이 전시회에서는 저대역폭 구역에서 통신을 강화시켜주는 통신중계 드론을 비롯해 전투 중 아군을 보호하는 식별 드론, jamming을 할 수 있는 전자전 대비 드론까지 다양한 공격용 드론이 전시되었습니다. 특히 주목받는 건 순비와 풍산이었는데요. 순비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100kg급 화물 무인기 카브를 선보였습니다. 카브는 군수품을 수송하거나 공대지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드론으로 60분 동안 최대 120km의 속도로 비행하며 100kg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도심항공 교통기체인 파브이세대 기체도 공개되면서 우리나라의 유무인 드론 기술 발전이 얼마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풍산은 전시회에서 다목적 전투 드론과 탄약을 투하할 수 있는 드론, 초소형 지능형 드론, 40mm 자폭 드론 등 강력한 위력을 자랑하는 공격용 드론을 선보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1인이 단독으로 운용하는 개인 휴대 전투 드론이 눈에 띄었는데 자폭용이 아니라면 재사용이 가능한 데다 다양한 군사작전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모듈화를 베이스로 개발했습니다. 그런데 한국 드론이 놀라운 것은 비슷한 무기체계인 이스라엘 파이어플라이나 미국의 스피릿과 비교하더라도 성능면에서 우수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개인 휴대 전투 드론은 무게 4kg으로 3kg까지의 폭탄을 탑재하고 30분간 5km 이상을 비행할 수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의 파이어플라이에 비하면 9배에 달하는 탑재량과 5배나 긴 비행거리가 장점입니다. 한국의 개인 휴대 전투 드론은 공격용과 전투 지원용 모듈 등으로 바꾸어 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공격용 모듈은 밀집한 대형을 갖춘 적이나 적전차의 공격에 대응하여 적공격이 가능하고 전투 지원용 모듈은 광학 장비로 감시 및 정찰, 조명탄과 연막탄 투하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풍산에서는 올해 2월까지 군과 함께 시범 운용을 진행했던 탄약 투하 공격을 위한 소형 드론의 실물도 공개한 것입니다. 이 드론은 살상 반경 7m를 가진 드론 전용의 이중목적 고폭탄 3발을 탑재하여 장갑 차량이나 병력을 타격할 수 있는 것이 핵심입니다. 업체 관계자는 테스트 결과에 대해 150m 상공에서 투하했을 때 2에서 2.5m 반경에 100% 명중할 수 있다고 밝히며 바람을 측정하고 방향을 전환해서 투하하는 개념으로 명중률을 높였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국방과학연구소가 2016년부터 공격용 드론 개발에 착수해 지금의 성능보다 더 뛰어난 드론이 개발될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는 상황인데요. 현재까지는 GPS jamming 기능에 대항이 가능한 소형 무인기 S1 드론이 있습니다. S1 드론은 북한의 GPS 교란 장치의 전파를 추적해 자폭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S2 드론은 전자광학과 적외선 센서를 장착해 어떤 표적이든 파괴할 수 있게 S1 드론을 개량한 공격용 드론으로 최대 150km에 달하는 작전 범위와 1시간 동안 비행시간이 가능한 것이 장점입니다. 그 외에도 군집 드론 시험용 S3를 비롯하여 다양한 공격용 드론의 개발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대한민국도 곧 다양한 드론 전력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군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방사청은 다수의 공격 드론을 수입함과 동시에 국내 개발을 지속하는 정책으로 대한민국 국군의 드론 전력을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드론 시장의 규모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후 144억 달러, 한화로 약 20조 원의 시장 규모를 갖추게 되었으며 26년이 되면 356억 달러, 한화로 약 50조 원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드론은 최저 비용으로 최고의 효율을 뽑아낼 수 있는 무기체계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약 50만 원에 불과한 드론을 수십억 원의 탱크에 내리꽂아 파괴하는 장면들이 공개되며 압도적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드론이 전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이 여러 전투에서 증명되기 시작하면서 세계 각국에서 드론을 주목하는 것은 이제 당연한 시대의 흐름이 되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지속적인 개발과 군당국의 지원이 끊이지 않는다면 세계 어디에 내놔도 절대로 꿀리지 않은 막강한 전투 드론들이 개발될 것입니다. 또한 이를 운용할 전문부대까지 갖추고 있는 만큼 대한민국의 드론이 세계 전장의 판도를 지배할 날이 머지않은 것인데요. 미래 전장의 게임 체인저를 수행할 대한민국의 드론 전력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군사 전문가 관계자들의 분석에 따르면 현재 북한은 약 1000대 이상의 무인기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은 2m급 이하의 소형으로 타격 목적보다는 정찰, 감시 위주의 전력으로 추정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위협적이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소형 무인기는 정찰 이상의 목적으로 활용하기 어렵지만 세계에서 가장 많은 양의 생화학 무기를 보유했다고 추정되는 북한이라면 생화학 무기 운반이나 군사적 도발 및 테러에 사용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어차피 전면전이라면 대한민국을 상대로 일주일이면 박살날 북한은 우리 사회의 혼란을 만들기 위해 소규모 테러의 무인기를 동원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게다가 북한에서 운용 중인 소형 무인기는 지난 2022년 발생한 영공 침투 참사를 통해 기체에서 발생하는 열이 적어 열상 감시가 어렵고 레이더에 잘 포착되지 않는 특성이 있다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심지어 북한은 빠르면 2024년에 스텔스 무인기를 개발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더더욱 북한 무인기를 레이더로 포착하는 게 어려워집니다. 어쩌면 가까운 미래에 우리가 상대해야 할 가장 골치 아픈 적은 북한의 주 전력이 아니라 무인기일 수도 있는데요. 그만큼 북한의 무인기 전력은 무시무시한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쯤이면 북한의 뒷배에 다른 나라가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그도 그럴 게 중국은 DJI 단 한 그룹만으로 전 세계 무인기 시장의 70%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외 소형 드론 중 얼마나 많은 비율이 중국산인지는 가늠하기도 어려울 정도인데요. 심지어 DJI는 드론에 탑재된 소프트웨어인 펌웨어가 암시장에 거래되며 타국 정보를 무단 유출하고 있다는 의혹이 지속되고 있음에 따라 미국의 강력한 제재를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2년 기준 약 40조 원에 달하는 무인기 시장 중 약 28조 원을 중국 DJI 혼자 독식하고 있는 셈이니 당연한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적어도 무인기에서만큼은 중국 무기답게 단순한 물량 빨로만 승부를 보는 것도 아닙니다. 일례로 얼마 전 중국에 이어 군용 무인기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는 튀르키예의 실험에 따르면 중국 무인기가 일종의 전자 지오펜스를 인식하도록 제작되었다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에서 제조한 드론은 중국이 자국의 국경 내에서 비행이나 무장 사용을 임의로 중단할 수 있는데요. 심지어 일부 감시 정찰용 드론의 경우 자폭하는 기능까지 갖춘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처럼 현재 중국 드론의 기술 수준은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위협적입니다. 특히 가장 큰 문제는 중국 무인기가 저렴한 가격을 앞세워 대량으로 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일례로 중국이 MQ-9 리퍼를 카피해 만든 윙룽의 경우 무장 탑재량만 480kg에 32시간 채공이 가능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 채공 시간을 제외하면 그다지 뛰어난 스펙이라고 할 수 없지만 가격이 고작 100만 달러, 약 13억 원 수준임을 감안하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인데요. 반면 MQ-9 리퍼는 hardpoint만 7개에 종합적인 장비 탑재 중량이 1.7톤이 넘지만 한 대당 가격도 360억 원이 넘습니다. 무장 탑재량은 윙룽보다 3.5배 많지만 가격은 27배가 비싼 셈입니다. 그렇다면 차라리 윙룽 27기를 운용하는 게 남는 장사인데요. 대한민국의 KAMD는 전 세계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꿀리지 않을 만큼 탄탄하지만 요격 미사일은 드론을 상대하기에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천궁만 해도 한 발당 가격이 15억 원에 육박하지만 최대 8개의 60mm 박격포탄을 탑재할 수 있는 중국의 박격 드론 리볼버 860은 고작 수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요격 미사일로는 도저히 수지타산이 맞지 않는데요. 반면 전장의 필요도가 올라갈수록 드론은 더욱 저렴하고 위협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1. 재사용 가능한 자폭 드론. 미국의 안두릴 인더스트리스에서 개발한 로드러너와 로드러너 M은 일반적인 드론이 작은 프로펠러를 사용하는 것과 달리 제트 엔진을 이용해 비행 속도가 매우 빠르고 항속거리도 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제원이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수억 원대의 낮은 가격에 제트 엔진에 기반한 높은 기동성을 앞세워 지상 목표물을 공격하는 것뿐 아니라 다른 드론을 공격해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평상시에는 자폭 용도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정찰 드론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인데요. 이 경우 목표물의 모습을 전송해 정확히 공격하려는 목표물이 맞는지 확인하고 만약 아닌 경우 공격 취소 후 다시 기지로 귀환할 수 있습니다. 2. 우크라이나의 하판 드론. 우크라이나의 AQ-400 사이드는 대량 생산이 가능한 저가형 장거리 공격형 드론으로 약 42kg의 탄두를 탑재하고도 시속 140km에서 200km의 고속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행거리 역시 최소 750km에서 최대 900km로 우크라이나 남부전선 헤르손주 전역을 사거리 내에 둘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경우 122mm 포탄을 탑재하지만 무장을 최대한 줄일 경우 6.5시간 이상 채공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AQ400은 운용자에게 직접 시각 정보를 전송해 1인칭 시점으로 조종할 수도 있는데요. 전반적인 성능이 러시아가 운용하는 샤헤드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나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AQ400의 가장 큰 특징은 동체가 합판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건데요. 이 덕에 준수한 성능을 갖추고 있음에도 저렴한 가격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대규모 작전에 활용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는 전쟁으로 방위 산업 구조가 박살난 와중에도 초기 생산량만 매달 100대 이상, 2024년 2분기면 500대 이상 양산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가격 역시 한 기당 1,900만 원 수준이라 우크라이나에는 제블린 하이마스와 함께 구국의 영웅이 될 무기나 마찬가지입니다. 3. 시가전에 최적화된 수직 하강 드론. 이스라엘의 스파이크 파이어플라이는 소형 드론으로 건물 밀집 지역에서도 수직 하강이 가능하며 시가전에 최적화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원통형의 동체에 상단부 동축 로터로 구동하는 스파이크 파이어플라이는 전체 무게가 약 3kg, 길이는 40cm 내외에 불과한데요. 하지만 정찰 모드에서는 15에서 30분 가까이 비행할 수 있는 데다 최대 사거리 역시 약 1km에 달하며 최대 시속 70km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무게가 가벼운 탓에 탄두 중량은 고작 350g에 불과하지만 시가지 대인 살상용으로는 이 정도로 충분합니다. 이처럼 현대전에서 사용되는 드론은 민간에서 보이는 프로펠러가 달린 작은 비행체에서 벗어나 미사일, 로켓, 포탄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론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달리는 중국이 이런 드론을 만들지 않았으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분야의 무인기에 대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대한민국이 북한의 호되게 당한 이후 그나마 정신을 차렸다는 것입니다. 우선 대한민국은 그동안 전파통신법으로 개발해놓고도 사용할 수 없었던 jammer부터 전력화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해당 시스템은 우선 수도권과 주요 공항 등에 접근하는 무인기를 식별하고 위협으로 판단될 경우 조종 주파수를 방해하여 무력화하는 소프트 킬 방식의 jamming 체계입니다. 또한 해당 시스템은 레이더 전자광학 적외선 카메라, jammer 컴퓨터 장비 등이 한 개의 포대로 구성되며 고성능 AI를 활용한 딥러닝 레이더 표적 분류 기술을 추가할 예정인데요. 장기적으로는 jamming 같은 소프트 킬 방식뿐만 아니라 직접 물리적 타격으로 적무인기를 격추하는 하드 킬 방식까지 추가할 예정입니다. 일례로 국내 모 방산 기업은 최대 8km 이내에서 적무인기를 포착하고 1차로 jamming을 시도, 실패 시 2차 포획, 3차 레이저 요격으로 연결하는 복합 방어 체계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시속 90km 이상으로 비행하는 무인기를 90% 이상 포획하는 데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언급했던 소형 무인기의 경우 대부분 대응이 가능한데요.
물론 언제까지고 방어만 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 점에서 여전히 대한민국은 부족한 상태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입증된 건 드론을 총알처럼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아끼지 않고 최대한 많이 퍼부어야 한다는 건데요. 이를 위해선 수많은 훈련과 무인기 비축이 필요합니다. 우리 군은 드론작전사령부와 드론봇 전투단까지 건립했지만 아직까지 정찰의 영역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완벽에 가까운 안티드론 방어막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반격을 위한 공세 전력 준비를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